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썹 이식의 모든 것이라는 주제로 눈썹 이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의외로 눈썹 이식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병원의 경우에 최근 이 눈썹 이식이 예전보다 훨씬 더 결과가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모발의 결이나 방향, 밀도 같은 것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눈썹 이식의 일반적인 특징과 저희가 결과가 이렇게 자연스러워진 비결이랄까, 이런 거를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눈썹 이식 수술의 특징은 다른 모발 이식 분야와는 다르게 이식하는 모수가 상당히 적습니다. 한쪽당 300모 내외 정도 전체 눈썹을 심는다고 했을 때, 그리고 가급적이면 얇은 모발을 많이 필요로 하는 특징이 있고요. 모발의 컬, 그 다음에 두께를 아주 세밀하게 매칭시켜주는 것이 이 수술의 생명입니다. 또 하나는 수술 직후에 수술 받았다는 사실을 감추기가 <laughs> 힘들어요. 여기는 이렇게 가리고 모자를 쓸 수 있지만 눈썹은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수술 직후에 수술한 모습이 남들한테 좀 보여진다 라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눈썹 이식을 어느 경우에 추천하고 어느 경우에는 비추천하는가를 첫째 먼저 알아야 되겠죠. 일반적으로는 여성에서는 잘 추천하지 않고요. 남성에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성에서 눈썹 이식을 많이 해보긴 했지만 1차적으로 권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눈썹 이식을 추천하는 경우는 어느 경우냐, 남성에서 주로 추천하고 있고, 특히 절대적으로 추천하는 경우는 화상이라든지 다쳐서 흉터가 생겨가지고 눈썹이 부분적으로 소실된 경우, 이런 경우는 눈썹을 이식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비추천하는 경우는 일반적인 여성의 경우에, 여성의 경우에는 눈썹 반영구 시술이 워낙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심는 것보다 반영구를 하는 것이 남들과 어떤 너무 튀거나 그런 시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반영구를 하는 것이 눈썹 이식보다는 여성에서는 더 이롭다고 생각하고 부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에 저는 반영구 시술을 권합니다. 그 다음에 남자이더라도 모발이 너무 두꺼운 경우, 이런 경우는 눈썹으로 가져왔을 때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눈썹 이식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눈썹 이식을 위해서 모발을 채취하는 부위는 체모, 그래서 다리나 가슴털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한국 사람에서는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가 거의 없고요. 위쪽 모발 중에는 이 후두부의 가운데 부분이 가장 두껍고 측면이나 아래쪽이 얇기 때문에 그런 부위에서 주로 최대한 얇은 모발을 채취해서 이식하도록 노력한다라는 거고요. 채취 방법은 절개, 부분 삭발 비절개, 무삭발 비절개, 롱헤어 비절개 다 가능합니다. 그런데 부분 삭발 비절개 같은 경우 너무 후두부 가운데서 하면 두꺼운 모발이 나오니까 조심스럽게 하는 것이 좋겠고요. 물론 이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저는 롱헤어 비절개라고 생각합니다.
뒷머리에 흉터를 남기지도 않고 통증도 적고, 그 다음에 눈썹 이식에서 컬을 맞추는 게 핵심이라고 했는데 그 컬이나 두께를 세밀하게 매칭시킬 수 있는 방법이 롱헤어 비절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 성형외과 학회지 PRS Global Open에 냈던 논문입니다. 그래서 롱헤어 비절개 방식을 이용한 눈썹 이식에 대해서 논문을 냈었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아주 경험과 이 노하우가 풍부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롱헤어 비절개를 말씀드렸어요. 비절개로 모낭을 뽑았을 때 이 숏 헤어, 짧은 모발이 채취된 것과 이 롱 헤어가 채취된 것 두 개를 보고 계십니다. 짧은 모발이 모발의 컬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두꺼우면서 반곱슬을 가지는 한국인에서는 길게 뽑아서 모발의 컬을 봐야만 눈썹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제가 컬을 두께 매칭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 케이스 사진을 보시면 타병원에서 눈썹 이식을 하고 오셨는데 컬하고 두께가 매칭이 안 되면 얼마나 어색한지 이거를 잘 보여주고 있죠. 아주 아주 어색한 결과가 되고요. 눈썹 이식은 이렇게 컬이 매칭이 안 돼 버리면 모발은 모자로도 쓸 수 있는데 이거는 모자로도 가려지지 않기 때문에 이 환자분들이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세요, 이거를. 그래서 막 어거지로 머리를 막 눈썹까지 가릴 정도로 내려서 너무 자신감을 잃게 되고 그런 경우를 많이 봅니다. 컬 매칭이 제대로 됐다면 이러한 느낌이 그래도 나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롱헤어로 눈썹 이식을 하는 거는 어떠한 장점이 있느냐. 롱헤어는 일반적으로 수술이 오래 걸리고 비용이 고가라고 알고 있지만 눈썹 이식은 양이 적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금방 끝나고 비용도 그렇게 어마무시하게 비싸지 않은데 컬을 다 보고 심을 수 있고 통증도 적고 일자 흉터도 뒷머리 남기지 않고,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수술 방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롱헤어 눈썹 이식 수술 과정을 한번 보면, 자, 이렇게 눈썹이 별로 없는 환자분의 경우에, 자, 수술 전에 여러 가지 랜드마크에다가 표시를 하고 이렇게 디자인을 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긴 모발들을 뽑았죠. 보이시죠? 그리고 각 모발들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컬이 롱헤어이기 때문에 다 보이는 거를 아실 수 있습니다. 자, 보면 이렇게 휘어지는 컬을 매칭시켜서 이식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수술 직후에 이렇게 보면 처음에 이렇게 길게 심은 다음에 컬을 다 매칭해서 심고 다듬어서 이 정도의 길이로 수술 직후에 집에 가시게 되는 모습입니다. 이건 수술 다음날 아침에 바로 찍은 거거든요. 요런 컬이 아까 매칭 안 된 그런 케이스들 사진보다 훨씬 100배는 더 자연스러운 수술 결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눈썹 이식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희 다나에서 롱헤어 비절개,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는 롱헤어 비절개 또는 뭐 다른 방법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이 본인에게 적합한지 다나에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눈썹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